회색곰 워브, 원작 시튼, 출판사 한국 몬테소리. 어느 여름날 아빠 회색곰은 산기슭에서 아기곰들에게 먹을 것 잡는 방법을 가르쳤습니다. 이런 돌 밑에는 맛있는 벌레가 있단다. 하지만 한아름이나 되는 커다란 돌입니다. 아기곰들은 이것을 치울 수가 없습니다. 아빠곰은 커다란 돌을 영차! 하고 들어 올렸습니다. 얼마나 힘이 센 아빠곰인지 모릅니다. 자, 빨리 먹어라. 와, 맛있겠다. 아기곰들은 앞다투어 돌 밑으로 머리를 틀어박고 개미와 애벌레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워브는 정신없이 먹었습니다. 이번에는 물고기 사냥입니다. 아빠곰은 물고기가 많이 모여있는 곳으로 다가가더니 힘차게 뛰어들었습니다. 풍덩! 아빠곰은 깜짝 놀라서 얕은 곳으로 튀어나온 몇 마리의 물고기를 차례로 잡아 아기곰들에게 먹였습니다. 배가 잔뜩 부르자 서늘한 나무 밑에서 낮잠을 잡니다. 잠시 후 워브가 먼저 잠을 깼습니다. 이어서 다른 아기곰들도 잠을 깨자 그중 두 마리가 장난삼아 씨름을 했습니다. 그리고 서로 껴안은 채 둥 밑으로 떼굴떼굴떼굴떼굴. 그 순간 아빠 살려주세요! 아기곰들의 비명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빠곰은 소리가 나는 둥 밑으로 정신없이 달려갔습니다. 어, 소잖아! 사람들이 놓아 기르고 있는 큰 소, 그 중에서도 가장 힘센 대장 황소입니다. 아빠곰은 아기곰들에게 덤벼들려고 하던 황소 앞으로 뛰어나가자 무슨 짓이야! 하고는 황소의 머리를 힘껏 내리쳤습니다. 발톱으로 북북 가슴을 잡아 찢었습니다. 크고 힘센 황소입니다. 하지만 자식을 지키려는 필사적인 아빠곰을 당해내지는 못합니다. 황소는 형편없이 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간신히 도망쳤습니다. 목장주인 피켓 씨는 상처 입은 대장 황소를 보자마자 곧 눈치챘습니다. 이거 안 되겠다. 회색곰이 이 근처에 있구나. 피켓 씨는 황소의 발자국을 거꾸로 밟아나가 회색곰의 가족을 찾아냈습니다. 그의 손에는 무서운 엽총이 들려있습니다. 아빠곰 쪽에서도 사람이 다가오는 것을 곧 알아차렸습니다. 빨리 숲속으로 도망가라! 빨리! 빨리! 워브들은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미 늦었습니다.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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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브는 정신없이 숲쪽으로 달려갔습니다. 팡! 팡! 또 날카로운 소리가 나고 한쪽 다리가 찌르듯이 아팠습니다. 워브는 아픔을 참으면서 깊은 숲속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워브는 숲속에서 아빠 곰을 불렀습니다. 아빠! 아빠! 아무리 불러도 대답이 없습니다. 그 뒤로 워브는 아빠 곰도 못 보고 형제곰들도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워브는 총에 맞은 한쪽 다리를 끌면서 어정어정 숲속을 돌아다녔습니다. 힘들기도 하고 배도 고팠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맛있는 먹이를 잔뜩 찾아주시던 아빠 곰은 이제는 계시지 않습니다. 그날 밤 워브는 굵은 나무줄기의 구멍 속에 들어가 잤습니다. 아빠 곰의 푹신푹신하고 따뜻한 몸을 생각하면서. 다음 날부터 워브의 새로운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어린 워브에게는 숲이 살기 좋은 곳은 아니었습니다. 먹을 것도 좀채로 찾아낼 수 없고 무서운 적도 많았기 때문입니다. 여긴 내 집이야. 빨리 나가. 모처럼 발견한 집은 등에 가시가 있는 호저에게 빼앗겼습니다. 심술궂은 코요테들도 장난삼아 워브를 쫓아다녔습니다. 워브는 나무 위로 올라가 벌벌 떨면서 코요테들이 멀리 가기를 기다렸습니다. 이렇게 워브는 언제나 흠칫흠칫 놀라며 그렇게 살았습니다. 가을이 되면 숲의 나무에는 열매가 많이 열립니다. 그 덕분에 워브는 먹을 것에는 별로 어려움을 겪지 않게 되었습니다. 워브의 다리 상처도 이제는 완전히 나았으나 약간 다리를 끄는 버릇만은 언제까지나 고쳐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워브가 나무 열매를 주워 먹고 있는데 큰 검은 곰 한 마리가 다가왔습니다. 워브는 급히 근처의 나무로 뛰어 올라갔습니다. 요놈의 꼬마 회색 곰! 검은 곰은 나무 위까지 쫓아오더니 나무를 근들근들 흔들어서 워브를 떨어뜨렸습니다. 워브는 허둥지둥 달려서 겨우 도망칠 수가 있었습니다. 검은 곰에게서 도망친 워브는 터벅터벅 시냇가를 걷고 있었습니다. 그때 코요테 한 마리가 수풀 속에서 나와 사납게 짖으며 덤벼들었습니다. 도망치려 했으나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금방이라도 물릴 것 같이 되었을 때 워브의 가슴 속에 갑자기 용기가 생겼습니다. 이까짓 것쯤이야! 되돌아서서 코요테에게 덤벼들었습니다. 코요테는 깜짝 놀라 도망쳤습니다. 워브는 비로소 자신의 힘으로 몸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싸우지 않으면 숲에서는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얼마 후 눈이 펄펄 날리기 시작했습니다. 겨울이 된 겁니다. 아, 아, 졸려. 요즘에는 왜 그런지 자꾸 졸음이 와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워브는 나무 밑둥에 있는 커다란 구멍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 속으로 쏙 들어가서 푹 잠이 들었습니다. 겨울잠을 자는 것입니다. 워브는 계속해서 잤습니다. 아빠 곰의 꿈을 꾸면서.
이윽고 산도 골짜기도 눈으로 하얗게 하얗게 덮였습니다. 봄이 되자 워브는 겨울잠을 끝내고 구멍 밖으로 나왔습니다. 봄의 숲에는 맛있는 풀의 새싹과 뿌리가 많이 있습니다. 워브는 매일매일 배부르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럭무럭 자라났습니다. 여름이 될 무렵 워브는 이제 제법 큰 회색 곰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워브는 자기가 그렇게 커졌다는 것을 아직 알아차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의 일입니다. 워브는 숲속에서 검은 곰을 만났습니다. 그 전에 워브를 못살게 굴던 바로 그 검은 곰이었습니다. 그러나 왜 그런지 아주 작게 보였습니다. 워브는 코요테와 싸웠을 때의 일을 생각하고 용기를 내어 외쳤습니다. 여기는 내 숲이야! 빨리 나가! 검은 곰은 당황해서 도망쳤습니다. 그리고 나무 위로 기어 올라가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정말 작고 비겁한 놈이로구나! 워브는 그때서야 비로소 자기가 크고 씩씩한 회색 곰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도 워브는 자꾸자꾸 커갔습니다. 이제 아무도 워브를 괴롭힐 수는 없습니다. 워브는 이 근처에서 누구보다도 큰 회색 곰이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워브는 산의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워브는 여전히 외톨이였습니다. 어렸을 때 워브를 괴롭히던 동물들, 친구 곰들, 그리고 아빠 곰을 빼앗아간 그런 사람들. 워브는 그 누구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워브 곁에는 아무도 가까이 갈 수 없었습니다. 워브가 좋아하는 것은 마음속에 살아있는 아빠 곰뿐이었습니다. 오랜 세월이 흘렀습니다. 산의 왕 워브는 외톨이인 채로 어느새 나이를 먹어갔습니다. 이제는 산을 하나 넘어가는데도 젊고 꿋꿋하던 무렵보다 세 배나 더 시간이 걸립니다. 워브가 산길을 걷고 있는데 이상한 냄새가 풍겨왔습니다. 왠지 모르게 그리운 냄새. 마치 먼 옛날에 아빠의 품속에서 맡던 그 냄새 같았습니다. 워브는 냄새에 이끌려 골짜기로 내려갔습니다. 그것은 골짜기에서 내뿜는 독가스였습니다. 들이마시면 졸음이 와서 그대로 죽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늙은 워브에게는 그것이 피로나 아픔을 잊게 해주는 좋은 냄새처럼 느껴진 것입니다. 옳지, 여기서 한잠 자도록 하자. 워브는 가스가 뿜어나오는 바위 옆에 누웠습니다. 워브는 깊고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그것은 옛날 아빠 곰에게 안겨서 잠들었을 때와 같은 달콤하고 조용한 바로 그러한 잠이었습니다.